아기자기한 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 문 열려있다. 어.
웰컴도 돼 있어. 저기. 난쟁이 있다. 난쟁이 있다.
어디?
어디?
저 이름 안에.
어.
아, 어.
스티커에 문화네.
근데 여기는 진짜 비가 오니까 더 예쁘다. 그때보다 예쁘네.
요즘 코인가?
어, 약간.
근데 엄마는 여기서 웨딩을 찍길 바랬던 거야?
아. 오, 개무섭게 생김.
아, 징그러워. 아니, 얼굴이 꽤 징그럽다.
오.
유령 신부할 걸 그랬다, 야.
어, 마녀가 스프 끓이고 있다.
뭔데? 양송이?
사랑의 물, 약물.
양송이 싶으면 한입 할래 했는데.
응.
우와, 아기다. 아, 만지기는 해도 되나 보네. 아기, 애기 빼고는.
응.
물릴 수는 있지.
일로 와.
어머.
성민아, 일로 멀리 와. 지혜, 지혜 너도 해.
우와. 아, 랜턴도.
여기서 사진 많이 찍던데.
음, 나, 나 봤던 거다, 임마, 사진.
살, 살치살, 그리고 껍살 세 부분으로 세분하게 제공해드리고요. 목살은 삼겹살 순서로 구워드릴게요.
맛있게 생겼네.
맞아. 근데 저기 지금 얄팍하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애들이 껍살. 아, 뚱, 뚱뚱이들요? 뚱뚱이들요?
안 나와.
너무 맛있어.
음.
음, 음, 맛있다.
소고기 맛이 나네.
살치살은 처음 먹는 것 같은데?
그러게.
돼지? 음.
아, 맛있네, 그거요. 이거, 이거 갖고 오자 마약이라고 얘기했어.
뭐야, 무생채 진짜 맛있어.
그래? 무생채 맛있어. 꼬들꼬들한.
어. 고기보다 더 맛있는데?
야, 식감이. 내가 좋아하는 식감.
쫀득쫀득해.
어. 아, 국수 먼저 먹고 먹어래.
어. 맛있겠다.
오. 맛있어? 맛있어? 먹어보자. 진짜 맛있네.
난 죽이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래?
완뚜!
안에도 뭐가 있다. 들어가.
우와. 우와, 언니 이거 봐.
우와.
어, 제주도네? 아닌가?
어, 제주도. 진짜
영상 찍어줄까, 너?
응? 이거 딸기 마시멜로 내가 좋아하는 거다.
아, 아, 붙지 마.
음.
여기 다 붙는다. 욕한대.
어, 그래.
먹는 거 없나?
잘 구웠다.
뜯어줄까?
잘 구웠지?
응, 응, 응.
뜯어줘?
다 왔다. 나의 공이라고 적어주렴.
그거 자꾸 거기다 올리지 마.
<laughs> 아메리카노?
어, 한 잔만 아이스 아메.
아, 이거 뭐 크림이 반이고
그러니까.
원래, 원래 그렇지 않아?
원래 파라페가 그런데.
파르페가?
아이스크림 아니고.
이건 뭐야? 빨리 들어가 있다.
그지?
어.
먹어보겠어.
아, 진짜.
귀엽다. 기는 줄 알았네. 코끼리 귀엽다.
맞지?
귀엽네. 근데 이거 어떻게 다림질해? 다림이 어딨어? 안경 쓴 거? 아, 얘, 얘가 더 해맑은데? 귀엽다, 귀엽다.
아니면 새로 지었고, 그 옛날 생각하고 이러잖아. 그걸 화요일이야.
오.
오.
엄마 할래, 먹어. 비빌까? 노래 좋아해.
그래?
음, 맛있, 맛있. 이거 시원할 때 먹어야 돼.
꽤 괜찮은데?
에브리바디 빈티지. 백예린?
김원중.
헉, 진짜?
김원중 미소. 귀엽다.
이거 좀 귀엽다.
나는 황제, 황제 쌀국수. 근데 나 저거 매.
수제 고기 짜장.
응. 아, 좋다. 음. 나 다시 쌀국수.
오,
짠.
맛있겠다 이거.
뜨겁다, 이거 나 불.
물?
일단 커피 좀 식히고. <laughs> 귀여워.
여보, 이거 따라줘.
따줘?
따라줘.
구름이?
내가 그 걔네한테 똑같이 말하거든? 너 죽여버릴 수 있는데 죽여야 된다는 걸 하니까 아니래요.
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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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치.
어, 나 오리지널인데? 어, 맛있는데? 또 그래서 내가 와, 그 뒤로 그 나 돈이
음.
차 설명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뚜껑 있는 부분이 개완, 수구, 찻잔이라고 해요.
네.
개완에 찻잎을 모두 넣으신 다음에 뜨거운 물 끝까지 부어주세요. 삼십 초 정도 우려주시면서 뚜껑으로 두세 번 정도 찻잎을 깨워줍니다.
네.
그리고 수구에 부어주시면 되는데 잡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네.
아랫부분 뜨거워요. 위쪽 부분 둘러주시고 뚜껑 눌러주신 상태에서 앞쪽 부분 조금 비스듬히 해주세요. 이 틈을 이용해서 부어주시면 물이 잘 흐릅니다. 그리고 수구에서 찻잔으로 옮겨주시면 되는데 어린잎이 나올 때마다 거름망을 이용해서 부어주시면 됩니다. 네 번 정도 우려 드실 수 있고요. 물은 다 드시면 바꿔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